10월 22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좋은 날 되기를 소망합니다. 창세기 45장을 읽고 묵상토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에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계시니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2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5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당신들은 속히 아버지께로 올라가서 아뢰기를 아버지의 아들 요셉의 말에 하나님이 나를 애굽 전국의 주로 세우셨으니 지체 말고 내게로 내려오사.
아버지의 아들들과 아버지의 손자들과 아버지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고센 땅에 머물며 나와 가깝게 하소서.
흉년이 아직 5해가 있으니 내가 거기서 아버지를 봉양하리이다. 아버지와 아버지의 가족과 아버지께 속한 모든 사람에게 부족함이 없도록 하겠나이다 하더라고 전하소서.
당신들의 눈과 내 아우 베냐민의 눈이 보는 바 당신들에게 이 말을 하는 것은 내 입이라.
당신들은 내가 애굽에서 누리는 영화와 당신들이 본 모든 것을 다 내 아버지께 아뢰고 속히 모시고 내려오소서 하며
자기 아우 베냐민의 목을 안고 우니 베냐민도 요셉의 목을 안고 우니라.
요셉이 또 형들과 입맞추며 안고 우니 형들이 그제서야 요셉과 말하니라.
요셉의 형들이 왔다는 소문이 바로의 궁에 들리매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기뻐하고
바로는 요셉에게 이르되 네 형들에게 명령하기를 너희는 이렇게 하여 너희 양식을 싣고 가서 가나안 땅에 이르거든
너희 아버지와 너희 가족을 이끌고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에게 애굽의 좋은 땅을 주리니 너희가 나라의 기름진 것을 먹으리라.
이제 명령을 받았으니 이렇게 하라. 너희는 애굽 땅에서 수레를 가져다가 너희 자녀와 아내를 태우고 너희 아버지를 모셔오라.
또 너희의 기구를 아끼지 말라. 온 애굽 땅에 좋은 것이 너희 것임이니라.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그대로 할세 요셉이 바로의 명령대로 그들에게 수레를 주고 길 양식을 주며
또 그들에게 다 각기 옷 한 벌씩 주되 베냐민에게는 은 300과 옷 5벌을 주고
그가 또 이와 같이 그 아버지에게 보내되 순나귀 10필에 애굽의 아름다운 물품을 실리고 암나귀 10필에는 아버지에게 길에서 드릴 곡식과 떡과 양식을 실리고
이에 형들을 돌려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당신들은 길에서 다투지 말라 하였더라.
그들이 애굽에서 올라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아버지 야곱에게 이르러
알리어 이르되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어 애굽 땅 총리가 되었더이다. 야곱이 그들의 말을 믿지 못하여 어리둥절하더니
그들이 또 요셉이 자기들에게 부탁한 모든 말로 그에게 말하되 그들의 아버지 야곱은 요셉이 자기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를 보고서야 기운이 소생한지라.
이스라엘이 이르되 족하도다. 내 아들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으니 내가 죽기 전에 가서 그를 보리라 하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자녀 교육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을 하려고 합니다. 7절을 요절로 삼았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형님들보다 앞서서 보내신 것은 하나님이 크나큰 구원을 베푸셔서 형님들의 목숨을 지켜주시려는 것이고 또 형님들의 자손을 이 세상에 살아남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요셉이 하나님이 하신 교육이었다, 또 훈련이었다, 또 구원을 위한 배려였다 하는 것을 깨닫고 지금 형들 앞에서 고백하는 이야기죠. 동화작가 정채봉의 재밌고 또 의미도 있는 동시 콩씨네 자녀교육이라는 동시가 아침 큐티에 실려있죠. 광야로 내보낸 자식은 콩나무가 되었고 온실로 들여보낸 자식은 콩나물이 되었고 라는 그러한 동시예요. 광야로 나갔던 요셉은 정말로 콩나무가 됐다는 자기 고백이 이 7절의 말씀이죠. 아버지 야곱의 의도도 아니고 요셉의 자의도 아니었잖아요. 하나님의 섭리와 돌보심 덕이었습니다. 그게 아니었다면 아마도 요셉은 온실의 자식으로 머물렀을 겁니다. 아무튼 광야의 자식으로 자란 덕에 요셉은 아버지와 형제들을 구원했고 당대의 메시아가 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야말로 위대한 교육가요 최고의 트레이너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그러니 누구든 저마다의 자식을 하나님의 광야로 보내는데 주저할 필요가 없지 싶어요. 믿음이 없으면 못할 일이지만 말입니다. 그러나 광야를 산다고 다 예언자처럼 되는 건 아니겠죠. 고난을 뚫고 광야를 건너는 법을 배운 사람만 그렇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은 광야를 건너는 법을 아시는지요? 중요한 건 방향을 잡는 방식일 겁니다. 초점을 환경에 두면 불평하고 분노하고 제풀에 주저앉기 쉬운 곳이 광야죠. 초점을 사람에게 두면 나에게 대해서는 연민의 정을 갖지만 남에 대해서는 원망하기가 쉽죠. 초점을 시간에다 맞추면 서둘다가 낙심하게 되거나 기다리다 지치게 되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요셉처럼 초점을 하나님께 두어야 합니다. 그리고 천천히 인내하며 나아가면 하나님이 키워주시고 연단하시고 돌보시고 보호하시고 또 이렇게 깨닫게도 하시고 다시 제자리로 돌려놓기도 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초점을 하나님께 두고 광야길을 살았던 한 분을 오늘 아침 소개하고 싶습니다. 우리 교단의 생활협동조합 운동을 이끌던 김재일 목사님이세요. 우리 시대의 농부고 선지자고 욥이었던 분이다 싶습니다. 어제 그제 우리 비전센터 3층 카페 발코니에 화단 하나에다가 보리밭을 만들려고 오랜만에 흙을 만지다가 문득 이분 생각이 났어요. 보리를 파종은 했습니다. 이게 제대로 싹이 날지는 이제 두고 봐야 되겠지만 말이죠. 이 김재일 목사님이 별세하신 지가 벌써 10여 년이 될 듯 싶습니다. 그분을 처음 만난 건 제가 안산에서 있을 때 생태환경운동을 해보자고 뛰어다닐 때였습니다. 우리 교회에 부임한 후에도 예장 생협과 여전도회 운동을 접목시켜 볼까 싶어서 특강 강사로 한번 모신 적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생협운동을 우리 교회에서는 시도해 보지는 못했습니다. 원래 이 김재일 목사님은 의분의 사람이었어요. 장신대 시절에 군사 정권 반대 운동을 하다가 졸업이 동기들보다 1년 늦어지기도 했습니다. 교계 어른들께도 아닌 건 아니라고 하시던 분이죠. 조용기 목사님에게 이제 고인이 되셨지만요. 교회를 이끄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 보혈의 은혜, 성령의 감동이라면서 은퇴를 종용하는 편지를 쓰셨던 분입니다. 대형교회 목회 세습이 전염병처럼 퍼지자 물려줘야 할 것은 건물과 교인 수가 아닌 눈물의 기도라며 비판을 했던 분이기도 하고요. 신학교 다닐 때부터 농민 목회자 협의회, 예장 농목이라고 줄여서 말하는 그런 단체를 창립하는 걸 주도하셨고요. 충주, 홍천, 화성, 연평도에서 목회를 하셨고 95년부터는 교단 차원에서 만든 생활협동조합을 섬기셨습니다.
실무자로부터 시작을 해서 대표까지 15년을 이 운동에 매진을 하셨어요. 도농간 유기농산물을 거래하면서 바른 생태 환경 공동체를 이루어야 그게 또 다음 시대의 선교가 될 것이라고 깨닫고 또 그것을 강조하셨던 그런 분입니다. 웰빙 바람이 불 때 생협도 궤도에 오르고 확장되는 것 같더니 그게 무리수가 되었던 것 같아요. 나중에 그 기운이 사그라들면서 빚이 늘게 됐어요. 김 목사님은 지나친 욕심으로 실패했다면서 상황과 또는 사람들을 원망하기도 하고 분노하기도 하고 그럴 수도 있었겠지만 그는 그 실패를 하나님 앞에서 받아들이고 나머지를 하나님 앞에 다 맡기고 스스로 유배를 떠난다 하면서 연평도로 들어가셨습니다. 거기서 말씀을 붙들고 묵상하고 섬 교회를 섬기면서 사셨죠. 틈틈이 번역을 하셨어요. 성공 복음을 전하던 짐 베커가 참 복음으로 회심한 이야기, 내가 틀렸었다 하는 책하고 말씀대로 살려는 공동체를 소개한 아미시 그레이스, 또 일본의 평화운동 가면서 노벨 평화상 후보로 이 다른 나라 사람들이 추천하기도 했던 가가와 도요히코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의 삶을 다룬 사선을 넘는 믿음으로 같은 책들을 반성하듯이 번역해서 펴냈습니다. 유고가 된 마지막 칼럼을 보면 하나님의 주권과 인내의 삶에 대한 글을 남기셨더라고요. 그 한 대목이 이렇습니다. 유배자에게 있어서 유배지와 유배 기간은 자신에게 달려있지 않습니다. 주권자에 의해 유배지가 정해지고 옮겨지기도 하고 풀리기도 합니다. 또한 유배자에게는 자신의 유배지나 유배 기간이 다른 사람에 비해서 어떻다고 말할 자유가 있지 아니합니다. 그 모든 것은 군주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한다면 우리는 이 땅에서 바로 이런 유배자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는 글이었습니다. 하나님께 초점을 두었기에 이런 깨달음으로 하나님을 감탄하며 살고 또 그렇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 가신 목사님이 못내 안타까운 아침입니다. 그분 후에 우리 예장 생활협동조합이 고사된 것을 생각하면 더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전 그분이 행복한 분이었다고 여깁니다. 광야의 사람으로 일평생 살면서도 길을 잃지 않았다는 점에서 할 수 있는 얘기입니다. 사랑하는 아침가족 여러분, 아무튼 고난의 때에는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의로운 결말을 믿고 길이 참는 것도 필요합니다. 내 몫의 고난을 묵묵히 지고 견뎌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가장 선하다고 믿고 원망하지 마시고요. 인생의 성공은 속도, 빠른 해결을 얘기하는 거죠. 그 속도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다름에 달려있습니다. 그게 경건이고 거룩함입니다. 거룩한 순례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요셉, 오늘도 하나님은 변하지 아니하시고 요셉의 하나님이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여전히 같은 하나님이 계시니까 우리도 또 요셉처럼 하나님의 교육에 제대로 부응해서 성장하고 또 거룩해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을 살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늘 신뢰하고 또 잠잠히 쫓으며 살게 하옵소서. 부모가 된 성도들을 축복하셔서 하나님의 교육처럼 자녀들도 자라게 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각자 기도하겠습니다.